자, 여기 같은 모양의 모티브 세 개와 전 시간에 만들었던 모티브 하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거를 연결을 해줄 거예요. 일단 얘 이거 먼저 연결을 해줄게요. 자, 이제 오 단을 할 차례고요. 처음에 이, 이 동그라미 안쪽으로 사슬을 하나 합니다. 그리고 한길긴뜨기 두 개, 그렇게 해서 세 개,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지금 요 양 옆구리에 날개가 있죠? 요 위에 아래에도 똑같은 날개가 있고, 이 양 옆에 날개 부분을 이렇게 연결을 해줄 거예요. 어떻게 연결할 거냐면, 자, 여기 이제 사슬 일곱 개 했던 거 있죠? 사슬 일곱 개 했던 거를 요거 한길긴뜨기 세 개 한 다음에 사슬 세 개, 그리고 여기 빼뜨기 하나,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 사슬 세 개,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일단 여기, 여기까지는 똑같이 사슬 일곱 개, 그리고 가운데에서 빼뜨기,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여기까지 올게요. 자, 이제 요 날개를 연결을 해줄게요. 지금 이거 세 개 했고요. 자, 사슬 세 개, 사슬 세 개 하시고, 요 날개, 옆구리 날개 이렇게 빼뜨기 해주시고 세 개, 빼뜨기까지 포함을 하면 이제 이렇게 하면 일곱 코가 되겠죠? 자, 이제 여기서 또 빼뜨기, 이렇게 하면 날개 하나가 연결이 되는 겁니다. 또 똑같이 여기 원래 하던, 하던 모티브 있죠? 거기다 코를 옮기고 똑같이 사슬 하나 하고 한길긴뜨기 두 개로 해서 사슬 세 개, 그리고 여기 밑에 날개 있죠? 밑에 날개 연결. 얘도 빼뜨기도 한 코로 치죠. 코. 원래 뜨던 곳에서 또 빼뜨기. 이렇게 하시면 자, 연결이 됐죠? 이러, 이거 이렇게 더해서 이쪽에서 마무리 지시면 되겠죠? 뷔스티에를 만들기 위해서 모티브를 연결하는 방법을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 자, 지금 눈치를 채셨겠지만 어, 지금 여기 보시면 요렇게 날개 달린 거, 이 꽃잎 달린 것까지 이거 온전하게 하는 아이는 요거 하나예요. 요거 하나를 시작으로 옆구리에 요 날개 부분을 연결을 해주고 연결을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뷔스티에가 완성이 될 거고요. 자, 지금 이러, 이거 하나 연결 이렇게 했으니까 이 옆에도 이렇게 이렇게 연결을 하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하시다 보면 자, 이렇게 이렇게 될 거고요. 하나하나 연결을 하다 보면, 그리고서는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원통으로 이제 이게 이렇게 연결을 이렇게 해줘야 되는 그 순간이 오잖아요. 내 체형에 맞게 그 사이즈가 됐으면, 자, 그럼 이거는 똑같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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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쪽 연결해주고 이쪽 연결해주고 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이 첫 줄하고 이 어깨 끈 부분은 요 두 날개만 연결하면 되는 굉장히 심플한 작업이에요. 근데 문제는 자, 이 다음 줄부터예요. 자, 이 다음 줄을 연결을 할 때 윗부분을 연결을 하고 옆에 날개를 연결을 했는데 여기 구멍이 빵, 여기 구멍이 빵 이렇게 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뭐 괜찮겠지 했는데 하다 보니까 너무 여기가 좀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째 줄부터는 요 날개 부분에 새로운 날개가 새로운 사슬을 만들어서 연결을 해주는 방식으로 했어요. 자, 이 날개 위에 새로운 사슬을 어떻게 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뭘까요? 믿을 수 없겠지만 바로 도면이에요. 첫째 줄은 그냥 뭐 요 날개만 연결하면 되니까 간단하게 하셨을 텐데, 여기 빵, 빵, 빈 공간을 사슬로 한번 채워줄게요. 자, 보시면 여기 지금 날개가 있죠. 여기가 첫째 줄이고 여기가 두 번째 줄이에요. 자, 여기 왜 세 개 하잖아요. 이거 안 나와. 여기서 지금 여기서 끝났고 이제 오 단 시작할 때 여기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두 개 이렇게 하고 사슬 일곱 개 하죠. 근데 이거 하기 전에 여기서 쭉 사슬 열한 개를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빼뜨기를 하시고, 자, 다시 와야겠죠. 여기서 사슬 일곱 개를 해주세요. 그럼 여기서 또 시작을 하겠죠. 자, 세 개, 세 개 시작을 하고 여기는 똑같아요. 날개 세 개, 세 개, 세 개. 자, 그 다음에 자, 이 앞에도 요렇게 있겠죠. 자, 이렇게 이쪽에 열한 개의 사슬로 이렇게 연결을 해준 상태일 거고, 자, 그럼 여기서 빼뜨기 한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가지 말고 여기서 이렇게 가세요. 사슬 네 개로. 그리고 다시 돌아와야겠죠? 사슬 세 개입니다. 좀 헷갈리죠? 근데 하다 보면은 감이 올 거예요. 자, 이제 그럼 여기서 또 시작을 해야겠죠? 세 개 하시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번에 똑같은 곳으로 가세요. 똑같이. 자, 여기는 사슬 하나면 충분해요. 이렇게 하시고 다시 돌아올 때는 사슬 다섯 개, 네, 다섯 개 하시고 요 밑에도 똑같이 세 개, 세 개, 개, 세 개. 자, 일단 이거 연결한 거 밑에 일단 하나 연결했고요. 자, 이제 여기 세 개, 어, 사슬 그리고 한길긴뜨기 두 개까지 했습니다. 자, 이제 요렇게 연결을 할 거고요. 자, 요거, 요거 들어갑니다. 요거 사슬 열하나 여기 빼뜨기로 연결하고 그리고 여기로 사슬 일곱 개로 옵니다. 연결해 줄게요. 자, 일곱 개.
일곱 개 했으면, 자, 여기서 여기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와야죠. 여기서 빼뜨기 이렇게 하시고, 여기 뒤에 이제 이 윗부분 연결해야 되잖아요. 자, 윗부분은 똑같아요. 연결하는 방법, 날개 연결하는 거 그대로 해주시면 돼요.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두 개, 그리고 세, 사슬 세 개, 빼뜨기 하나, 사슬 세 개로 연결. 자, 원래는 이렇게 세 개 해주고 여기 세 개로 해서 이렇게 빼뜨기해서 연결해주면 되잖아요. 근데 자, 여기 지금 빵 뚫린 부분에 한번 연결할 거예요. 어떻게 연결하냐면 사슬 네 코를 해주시면 돼요. 음, 네 코하고 여기 빼뜨기로 연결. 자, 그리고 그리고 세 코 해주세요. 사슬 세 개. 마무리해야 되는 곳 있죠? 위, 위쪽. 거기에 빼뜨기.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연결이 이렇게 빵 아무것도 없는 곳에 이렇게 사슬이 생겼습니다. 자, 이제 또 코를 옮겨줘서 옆구리 날개로 옮겨주고 또 똑같이 세 개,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두 개 이렇게 해주신 후에 자, 사슬 하나 해주시고 여기 있죠? 똑같은 곳, 이, 이 X 부분, X 부분 여기에 빼뜨기로 연결, 그리고 나머지 여섯 개. 자, 여섯 개 하셨으면 이제 원래 했던 곳으로 와야겠죠? 이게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근데 하다 보면, 하다 보면 괜찮아지니까 처음에만 조금 헷갈리고 그 다음부터는 괜찮으실 거예요. 옆구리 날개 하듯이 세 개 하고 빼뜨기로 연결해주고 세 개로 마무리.
이게 끝난 게 아니죠. 여기, 여기까지 하셔야죠. 자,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아랫단 이 단하고 삼 단, 이 단하고 삼 단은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아, 그리고 이거 하신 다음에 이 마지막이 있을 거 아니에요. 마지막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 근데 이거는 좀 더 생각을 하면 뭔가 방법이 있긴 하겠지만 저는 일단 이거 풀었어요. 이거 하나 풀어서 연결해 주고 그리고 마무리. 그리고 이게 약간 꽃잎 부분이 좀 말리거든요. 자, 깔끔한 스타일 원하시는 분들은 요 꽃잎 안 하고 여기 일곱 개, 그 사슬 일곱 개 했던 그 부분 있죠. 거기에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조금 더 깔끔하게 떨어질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 부분, 여기, 여기에다가 하나를 더, 이거 하나를 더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깜찍한 스타일로 완성했습니다. 자, 세상에 하나뿐인 조끼, 베스트, 뷔스티에, 자, 끝나시. 자, 여러분도 아니죠. 현재까지는 세상에 하나인 건데, 자, 이걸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이거를 하신 분이 있다면 어, 세상에 하나는 아니겠네요. 그쵸? 자, 마음에 드셨다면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끝!
때문에 아빠가 죽이게. 사진이 그렇게 중요하냐?